나나나예예 n k you so much. Thank you so much. Oh, thank, you. <웃음> <웃음> <꼭 다르고> <laughs> thank you so m o so much. n k c h t h a s s 어이구야, 누나, 이 누나들. 저 누나들 옷 저렇게 이쁘게 입었는데 나 오늘 옷 <laughs> 너무 너무 편하게 입고 나왔나? 근데 저부터 사실 오늘 클럽갈 생각은 없었거든 형들. 저 누나들 오늘 왕창 꾸몄는데 기죽네. It's, it's Sorry. <laughs> English. Yeah, y yeah, 이 yeah. uh, No, no, it's um, b i b e r Let's do Argentine style. Mm -hmm. Argentine style. Argentine. 오. t y o e thank you. Yeah, you. Argentine. What's yeah. your name? Ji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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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From Korea. Yeah, I was Korea. In, in Seoul in uh -huh. 2012. Oh, really? 2012년에? Why? 난생고 아, 데스 된 아, 템포 때문에. 아, 엑스포 때문에 2012 엑스포 때 한국에 있었대. 와. Wait. 아, 아, wait. 아, 는에 네, 아라 아 o a b o r y o 아모 아, he, 아진 <laughs> 아, 아, 아니 주명에 사람이 사진 찍어달라 그랬어. 와, 음, 78만. 이로서 <laughs> Nice m e 와, Nice meeting. n 오케이, 연락하지. 야, Buenos n 예, 78만 인스타. 자, 또 오늘 또 사람 많으니까 사람 구경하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너들 뭐 한다! 뭐 한다! 이제 뭐 한다! 와.. 와.. 오! 눈 봐! 아유 나오스쿠싱노비 어 근데 저기 저기서 지금 뭐뭔 일이 일어나고 있, 있거든요. 한번 가볼게요. 어? 형들. 아르헨티나 쌍화점 개봉했나봐. 그래서 사람이 많나? 뭐지? 저서 저 유명한 사람인가저 남자 사진을 왜 찍지? 코이세이. <목소리> <목소리> 아 셀러브리티? 오어 리리 액트리스 아, 싱어? 유튜버. 유튜버. 아, 저 사람 유튜버래 형들. 본 유튜브 몇 만이시길래 그래? 아, 엑스큐즈미. 이 유튜버? 에, 유튜버시라요아이 아, so can you 아, oh, yes. yeah. Yeah, right 71만. 와, 71만인데. 저랑 비슷한데 5교 주시면. 100만 원이요? 어 응? Nice. 음? 음. 오 맞네 저 사람 1년 전 39만? 잠깐만요 저 2주전 30만 15시간 전이 저는 8.2만 1일전 6.6만 혼자 뿌듯해 <laughs> 죄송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약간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질투 났어요 예 안녕 안녕

저아야야 슈퍼 나랑 왜 집은 거야? 안녕하세요. 나 안녕하세요. 고또 고또 야 씨. 올라와 쳐. 예. 가자. 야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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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가봅시다. 에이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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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 친구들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이 친구들 같이 있는 친구들이에요. Okay, 다는 친구들. 콜라. 콜라. s o r e r e 남자들이랑 있어요 근데? 요것이 납니다 <목소리> 안으로 들어가볼게요 <목소리> 가보자 여들레츠고렛츠 <여러분들>. <목소리> 아야 고! 고! 야, 럽 이, 할 때. 그래. 그래. 그이 그래. 그래. 그이 아다 보여줬어요, 형들. I... Yeah. Is... Huh? 아까 네명 있잖아. 내합치제네아 oh, okay. yeah, the... 얘네들 근데 술잔을 들고 오기는 했어. <목소리> <되겠어. 목소리> 뭐야, 여러분들 <Yeah. 얘네들, 목소리> 봐봐. 이거 이렇게 돼버렸어 <목소리> 이미 이 커다 버렸어. 얘들 술 당한 <목소리> <할> 거 같아. <목소리> 여자들이 이미 와버려가지고 그냥 이런 분위기로 놀자 그냥 혼자여서 얘네들이 야 같이 놀자 하고 쳐들어온거지 야야 쉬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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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내 테이블로 수 계산 못하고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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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멱살 잡는다 나 진짜 나 매가지 나 집는다 진짜 잠깐만 확실히 하자 아니 뭐 얼마 되진 않겠지만 내가 좀 시커먼 남자애도 먹는거까지 계산할 수 없잖아 4명왜 7천이 더 붙었냐? 평소보다 한 4-5천이 더 붙었어 4-5만원이 더 붙었어 뭐야 상반내거 네, 뭐 2만 5천인데 왜여기 2만 9천으로 나와? 눈탱이 씌울라 그랬네 정말 요금인가? 어 이거잖아 형들 2만 5천이잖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네가 보여준 거는 얼인데 근데 왜 여기는 2만 9천 왜 2만 9천이야? 이게 온가 Is it 5? 이거 왜 9야? 여기는 25,000인데 왜 여긴 29,000이냐는 거지. 아니 뭐만 원, 2만 원차이면뭐 팁이라도 줄수 있는데. 이거 봐 봐. 파이브. 아. 야, 그래. 야, 너 너가 제일 야, 벌다. 야, 그렇지. 그래도 너 네가 미... 아니 25,950인데. 근데 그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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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음. <laughs> 이석계, 이석계. 이거지. 왜 갑자기 기포가 빨리 그냥... 가 그냥 직원 실수라고 생각할게요. 내소을내 내 자리, 자기네들 자리처럼 또놀고 있는 것같고누을올 수가 같은데? 나욕안 하는데... 아레티나 진짜... 장난 장난 장난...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있다 아니, 근데 외국은 진짜 마인드가 되게 아니, 친화적이라고 해야 될까? 여기 자리 한 쪽이 붙잡혀서... 아니, 그러니까 그 마인드가 뭘까? 왜 뺏어갈까요, 형들? 우리나라도 뺏어가요, 형들. 혹시 뺏긴 적 있으세요? 술안깠네쟤 아, 어떻게 이 어떻게 이냐이 지금 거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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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이 자이 친구들 기다리고 있었어. Sorry. Bye. Bye. 이 친구들 기다리고 있었어. 요

Off camera you want to be Do you want to be Thank you so much. Thank you. Bye-bye! Okay. see you later! See you later. Oh. Thank, you. Thank you, so much. Oh. Oh. Off-camera? Oh. Off yeah! Kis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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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kiss, kiss oh. Oh. oh, my god. Oh, my oh god. My god. What a gift! What a gift! Bye, guys. Bye, bye. Bye, bye. bye guys. Let's go, let's go. Yeah, bye, guys. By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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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ke oh. Oh. Yeah. See see. OK. We'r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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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그만 행복해. <laughs> 카메라 끄라고. 카메라 끄라고 하니까 안젤라가 또 생각. <목소리도> 오빠 강남살 오오오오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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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강남살 오오오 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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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도> 오! 고맙습니다. 수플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것에서 뵙겠습니다. 그러면 진우가 사라져 볼게요. 물 보라 보여? 내 오른쪽에 엄청난 장관이 mm -hmm. 형들 보세요. 와, g r a c i s g r a c i o 이거 만 Running through the